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브롤스타즈가 갑작스럽게 패치를 진행했다고 해서 들어와 봤습니다. 뭐가 바뀌었는지, 아, 요거구만. 하이퍼차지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자마자 준다라 출석 체크가 떴습니다. 와, 제가 여러분들 브롤스타즈 베타 때부터 한 사람인데 브롤스타즈에서 진짜 출석 체크라는 건 처음 봅니다. 자, 그래서 이 일 일 연속 출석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알아보려고 했는데 화면이 드래그가 아예 안 됩니다. 그 뒤에 보시면은 그 골드 백 골드 우측에 보면은 다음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이거 하이퍼차지를 받아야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지금 저는 출석 체크를 한번 해서 데이 원 이렇게 되어 있고 다음날 하이퍼차지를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지금 저 두 번째 부계정인데 첫 번째랑 세 번째, 네 번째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오케이, 들어왔고, 아, 똑같네요. 지금 보니까 오늘은 외출을 해보세요. 대신 내일은 꼭 브롤스타즈로 <laughs> 돌아오세요. 이거 이런 거 한다고 돌아오겠냐? <laughs> 일단 아무것도 안 왔습니다. 꽝이고 역시 보상이 똑같은 걸 볼 수가 있어요. 하이퍼차지 오십 동일한가 보네, 모든 유저가. 이거 랜덤으로 뜰 줄 알았는데 동일한 것 같습니다. 뭐야? 뭐야, 버튼 안 눌렀는데 그냥 자동으로 받, 받아지네요. 지금 보니까 출석 체크. 아, 그러네. 다음 팀원으로 모티스와 에드거를 만날 것입니다. 이건 너무 센 저주 아니냐고. 이거 <laughs> 저주를 걸어 나한테. <laughs> 멘트가 계속 바뀌네. 여러가지가 준비되어 있나봐. 지금도 똑같습니다. 하이퍼차지 오십, 십삼, 백 요렇게. 아, 다 똑같나 보네. 랜덤인지 확인할 겸 겸사겸사 저의 부계정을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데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그대로 들어오는 듯. 역시 네 번째 들어왔고 팝업이 뜨겠죠. 곧. 어, 왜 안 뜰까? 뭘 눌러야 뜨나? 아, 뜨네요. 이게 뭐, 아, 지금 보니까 이게 딱 갈라져가지고 나는 무슨 노란 색깔이 악마 뿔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포춘 쿠키를 뜯은 거네. 영웅. 음흠. 랜덤이 아닌 지금 수치가 똑같죠? 고정값으로 모든 유저가 똑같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브롤스타즈에 지금 거의 사실상 최초로 출석 체크가 등장을 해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일부러 약간 초반에 boom up을 좀 시키려고 하이퍼차지를 공짜로 초반에 뿌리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 몇 페이지 넘기면은 아마 전설 스타드롭이나 신화를 좀 빨리 줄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한데, 자, 어쨌든 오늘 재밌는 맵이 좀 떠서 요거 몇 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처음 보는 맵인데 바로 핫존 황금 어장이라는 맵이 떴고, 딱 봐도 지금 안젤로부터 주주 특정 스로잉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 맵이죠. 여기 주주 무조건 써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너프가 됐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잘 나오는, 제가 봤을 땐 더 너프 시켜야 돼요 이 친구. 자, 그러면 황금 어장 가볍게 몇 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렛츠 브롤. 오케이, 부계정은 제가 점수가 너무 낮아가지고 본계정 들어왔습니다. 지금 역시 확실히 행크도 많이 나오는구만. 요거 탄 다음에 바로 들어가서 좀 여기 견제해주는 방향으로 이쪽으로 들어와 버렸네. 컷! 까비. 여기 이브가 너무 사이인 것 같은데 그냥 딱 봐도 여기 이거 상대편이 어떻게 견제를 하지? 이거 밟으면서 견제가 가능해서 좋아요. 다이노 여기 좀 같이 봐주면 되지 않을까? 다이노 좋아요. 까비. 아, 저 살짝 느낌 안 나오는데. 일단 못 먹게 최대한 좀 견제하고 나는 계속 밟아야겠다. 여기 지금 밟으면은 무조건 좋아서 좋았고, 일단 최대한 좀 버텨주시고. 아, 이거 안 되나?
까비요. 지금 무빙 좋았고 행크 형님이 쪽, 아, 어? 잠깐만, 이거 좀 아닌데? 느낌 당연한 느낌 안 나오는데 이거. 지금 보니까 이쪽을 먹기 힘들구나. 좋아요. 최대한 이쪽 밟으면서 여기 부시도 있구나. 이거 완전 주주맵이네. 여기 미쳤는데요? 이거 사정거리도 이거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컷! 안되나 이거? 나이스, 좋아요. 야, 너무 사기입니다 이거. 지금 이쪽이 문제구나. 지금 원 먹을 때. 잠깐만 천천히 여기 조금 기다렸다가 살짝 콩 바지 써주면서 여기 행크야 거기 맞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형. 기다려봅니다. 일단 천천히. 나쁘지 않았고 이브가 문제란 말이야. 물가 오는 거 일단 던져주시고 일단 피챔을 살짝 이거 지휘했는데 잘하면 좋아요. 어, 어 까비 까비. 행크 올라가니까 피탕 살짝 하죠. 서클에 가능? 브로커 될 것 같은데 까비요. 좋죠. 지금 나쁘지 않아 분위기. 나름 잘하고 있어. 나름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하이퍼 차지 저거 애기들 나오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 느낌이. 팀무빙 살짝 좋았고요. 안되나 이거? 이거 안되면 까비? 살 것 같은데 못 사나 이거? 물 깔아서 괜찮은데? 지금 괜찮죠? 물 깔아서 괜찮아. 물 깔아서 살 수 있어 이거. 물 깔아서 살 수 있어. 오! 좋았다. 와, 이브 응애들이 나한테 안 붙어가지고. 아씨 너무 사기다 근데. 아니 이거 주주 막을 수가 없는데 상대편 입장에서. 자, 넥스트 데릴틱. 어, 또 누구죠? 아, 미코? 상대편 아이디 행크의 봄. 아, 진짜 서울의 봄이 아니었어? 행크 요즘 핫하긴 하죠. 인정합니다. 물 밟아주면은 밟아서 위쪽 일단 선으로 좀 견제를 하고 일로 들어오네? 오케이. 일단 죽지만 않으면 될 것 같은데. 좋아요. 살짝 밟아주면 괜찮지 않나? 됐고 픽살이 어 이렇게도 들어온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빼, 뺐으면 좋겠는데. 그레고리가 저기 타가지고 이거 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오케이, 행크 해봄 확인. 행크 해봄 컷! 이거 살짝 견제해 주시고 위쪽을 밟아야 되는데 지금 위쪽을 못 들어가는구나. 이거 미코여가지고. 오케이 좋아요. 아래쪽 제시 밟고 있으니까 이쪽에 살짝 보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천천히 천천히. 행크 해봄 나이스. 코 한번 빼주시고요. 그레고리라서 괜찮아. 물가 갈 수 있어. 컷! 야 이거 너무 뭐 이거 못 막는다 이거. 알고도 못 막는다 주주는 진짜. 그러니까 주주가 너프가 돼도 뭐 데미지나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메커니즘 자체가 사기예요. 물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그롬이나 틱 스프라우트처럼 부시에 있으면 요런 식으로 사정거리도 증가시키고 이게 진짜 무시 못하거든요. 견제용으로서 라인 잡기도 좋고. 지금처럼 또 물가에 있으면 이게 또 상대편이 견제를 못하다 보니까 까비요. 살아주시고 까비. 아 제시 때는 죽었다. 아씨. 십오 퍼센트? 가자 가자. 끝났다. 얼마 안 남았다. 그나마 물가에 있으면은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서 이게 좀 흠이긴 한데. 아우 대리 좋아. <laughs> 야 대, 상대편 대리 혼자 다 한다 진짜. 공군부터 다 하네. 그래 미코야 그냥 차라리 죽어라. 오케이 저 오히려 좋아. 맞아주시고 이거는 피 채우고 좀 천천히 가죠. 어차피 나한테는 안. 와 이렇게. 어 뭐야.
하나 삑사리가 났어? 피 사백 남겨두고. 왜 이렇게 못 끝내는 느낌이 들지? 가자. 오케이. 대리를 진짜 다 하네 상대편이. 우리 편 미코가 원을 밟고 있어야 되는데 계속 점프 뛰니까 이게 안 됐구나. 어쨌든 승리. 자, 요번에는 이부캔. 아하, 야, 아까 전에 그 포춘쿠키에서 에드거 만난다 하니까 진짜였어 이거. 아씨, 못 이기겠다 이건. 지겠는데? 아이디도 하필 일이삼. 아, 성이 더럽게 없어요. 아이디를 진짜 일이삼으로 안 짓진 않나? <laughs> 켄지 조금 도와주고. 오케이. 척을 여기서 쓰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새로 나온 맵이어가지고. 예, 컷! 켄지도 약간 잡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부도 좀 잡아줘야 되고. 일단 좀 밟고 좀 천천히 봐야 되겠다 이거. 한 대 맞았고. 서지 좋아요. 아, 서지 죽었어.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에드가라서 조금 저 거시기 한데? 아, 안되나? 까비요. 척 일로 들어오는구나. 이러면은 그래 그래 이거 위쪽부터 일단 좀 먹어야 되겠는데? 나이스 피했고 야무졌고요. 켄지 확인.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좀 정신 차려야겠는데? 서지 밟아주고 나이스. 천천히 좋아요. 위에 밟으면 위 밟고 상대편 척 있으면 이거 척이 생각보다 괜찮네. 근데 아, 이거 부시라서 못 잡겠다. 무조건 잡아야지. 켄지는 잡을 수 있어 에드거야. 너 할 일 제대로 하고 있어 역할. 나이스 했고 척이 들어오겠다. 가셔서 이속 받아주고 지나갈 텐데 이거. 아이고 서지 죽으면 안 되는데. 좋아요. 천천히. 이브 컷! 아, 이게 이브가 안 죽네. 이브 무조건 잘해야 되네 지금. 한 대. 아, 뭔가 좀 잘 안 돌아간다. 에드거는 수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뭔가 아쉬운데? 하차 이거 동선이 보여가지고 하차를 써도 되나 이거? 가보자. 척을 좀 못 막는 것 같은데 지금? 오케이, 에드거 좋아요. 잘, 잘 맞았다, 잘 맞았다. 여기를 먹어야 돼 지금 우리 편. 안 되나 이거? 하나 잘랐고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지금 괜찮아. 하이퍼차지 얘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잘랐고요. 이거 시간 어차피 척 지나가지 않나? 오케이. 얘만 막으면 되는데 척만 막자, 척만 막자. 못 막냐 이거? 아하, 진짜 여기서 에드거를 왜 하냐고 진짜 미쳐버리겠다. 야, 근데 포춘 쿠키가 진짜 찐이었어. 에드거 만난다고 했는데 <laughs> 진짜 에드거 만났어. 이거는 랜덤 치고는 어우 쉽지 않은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브롤스타즈 최초로, 와, 내가 진짜 출석 체크를 보다니 진짜 내부에서 어떤 계속 어필한 직원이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칭찬합니다. 이거 갑작스럽게 도입하지 않았을 거예요. 칠 년 만에 갑작스럽게 도입이라니 말이 안 돼. 슈퍼셀 스타일이 아니야 이거는. 자, 그래서 브롤스타즈의 출석 체크가 나왔고 일 일 연속 출석 제가 못해도 한 십오 일, 삼십 일 꾸준하게 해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좋은 보상이 있을지. 그리고 부계정 같은 경우는 또 일부러 안 받아서 보석을 이걸 충당하는데 일 일 연속 보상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보석을 또 얼마나 질러야 되는지 이런 것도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정보 전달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패스!